안녕하세요. 현장인터뷰 이 사람의 정설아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선물이 뭔지 아시나요? 아세요? 네? <laughs> 어, 바로 헌혈이라고 합니다. 누군가를 위해 자신의 온기를 선물해 주신 분들 덕분에 아직 세상이 따뜻하다고 생각하는 게 아닐까 싶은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 온기를 전달해 주시는 분들과 우리 지역 헌혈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 이야기를 광주전남혈액원 김동수 원장님과 만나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예.
<laughs> 네, 원장님 인상이 너무 좋으시지 않나요?
반갑습니다. 예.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아, 혈액원 원장님이셔서 그런지 혈색도 굉장히 좋으시고 피부도 굉장히 좋으세요.
<laughs> 예. 음.
실제로 뵈면. 네.
어, 그런가요? 선크림 발라서 그런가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피부 엄청 좋으세요.
<laughs> 예, 예, 아유, 예.
<laughs> 꿀피부신데요. 네. 어, 나오셨으니까 김동수 원장님의 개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음. 예, 저는 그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입사를 해서, 어, 최근에는, 어, 제주지사 사무처장, 경남혈액원장, 바로 직전에는, 어, 우리 지역 그 광주전남지사 사무처장으로 일하면서, 어, 우리 지역 주민들의 재난구호와 사회봉사, 안전지식 보급에 에, 힘을 썼습니다. 어, 사월 일일부로, 어, 또 국민의 생명과 건강을 책임지는, 어, 혈액사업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 앞으로 우리 지역민들의 안전한 혈액, 안전, 안정적인 혈액 공급을 위해서 노력을 할 거고요.
네.
또 헌혈을 통해서 우리 지역의 많은 나눔 문화가 더 활성화될 수 있도록 그렇게 추진하려고 합니다. 예.
네. 그럼 혈액 공급을 할 때는 안전도 중요하고 안정도 중요한 거죠?
그렇습니다. 예.
어.
어, 안전한 혈액이라는 것은 두 가지 측면이 있어요.
네. 어.
헌혈자의 안전, 그 다음에 수혈자의 안전. 어, 그, 거기에 관련된 여러 가지 기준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지켜야 되는 것이고요.
네네.
그 다음에 또 아, 안정적이라 하는 것은 우리가 보면 항상 혈액이 없다.
네. 아, 네.
어, 그런 이야기 하잖아요. 혈액이 많다 이런 건 잘 이야기는 않지만은, 그래서 그 혈액이 부족하지 않도록 원활하게 우리 수혈자가, 어, 충분히 공급받을 수 있도록 하자는 것입니다.
네. 네.
예.
어, 헌혈하신 분들은 이제 자기의 건강이시니까 피를 뽑고 나서 뭐 금주를 하신다든지 알아서 뭐 그런 사-, 주의사항 같은 것들을 지키실 것 같은데 수혈자는 저 궁금한 게 있는데요.
음. 예. 예.
건강한 사람, 엄청 건강한 사람, 막 예를 들어 뭐 윤성빈 선수 같은 그런 건강한 사람들의 혈액을 공급을 받으면 저도 그렇게 건강해지나요?
음. 음. 음, 건강해지겠죠. 근데 그게 뭐 예를 들어서 생각을 해보세요. 만약 입장을 본인이 수혈자로 생각을 해보세요.
네네.
근데 알코올 섞인 혈액 받으면 좋겠어요?
어, 너무 싫죠.
<laughs> 약 복용했다. <laughs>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어, 아무래도 헌혈하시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금주라든지 약물 복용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지켜줘야 됩니다.
네. 네. 네.
그래야 그 혈액이 그 환자, 환자라는 것은 그 수혈을 받는 환자는 항상 위험하잖아요.
그쵸.
근데 그렇게 조금 문제가 있는 혈액이 들어오게 되면 좋지 않겠죠.
음.
어, 음, 음,
네, 헌혈을 하신 분들도 굉장히 건강 관리를 잘 하셔서 나누어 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아까 지금 제주도, 경남 이렇게 왔다 갔다 하셨는데 굉장히 능력 있으신가 봐요.
예.
여기저기 다니시는 거 보니까요.
음, 두 가지 측면이 있습니다. 이것도 <laughs> 어, 뭐 능력이 있어서 그럴 수도 있고, 어, 또, 어, 또 여러 가지 사정으로 인해서 또 저희들이 인사라는 게 이제 전국적으로 이렇게 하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광주 지역 사람이라, 예, 그 타 지역에서도 근무를 하지만은 이제 아무래도 이제, 어, 지역민들을 위해서 봉사하라고 이번에 이제 다른 지역을 안 가고 그 저희 지사에서 혈액원으로 이렇게 옮겨서 지금 어, 활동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어, 음, 음, 네. 아, 네.
예.
너무너무 잘 됐습니다.
예.
어, 그런데 이 마크가요. 저는 적십자는 알, 적십자도 사실 잘 모르겠어요.
음.
솔직히 얘기하면 적십자는 뭐고 혈액원은 뭐예요?
음, 똑같아요. 그러니까, 어, 적십자 마크는 이제 그 십자 마크잖아요.
네. 네.
십자가는 아니고, 예.
네네.
그게 이제 그 스위스 국가 국기, 국기의 반대입니다.
네네네. 아, 빨간색.
예. 하얀 바탕에 빨간색.
네.
예. 근데 스위스 국기는 그렇죠.
빨간 바탕에 하얀색?
예. 그래서 이제 그게 그 적십자를 만드신 장 앙리 뒤낭이 이제 출신 국가거든요. 그걸, 그걸 기념을 해가지고 그 적십자 표장을 사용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어,
그래서, 어, 그 표장은 굉장히 일반적으로 그, 그 생각하면 이제 그 알리는 홍보적인 기능도 있지만은 보호, 보호, 보호를 하는 거죠.
음,
그래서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이라든지 여러 가지 재난 현장에서 그 사용이 되고 있는 거죠.
네.
어, 그런데 이제 뭐, 뭐 질문하셨죠?
음, 혈액원. 그럼 혈액원은 어떻게 하는 건가요?
아, 혈액원하고 적십자하고 어떻게 차이가 있느냐?
네.
우리가 아까 생명을 살리는, 에, 적십자의 이념, 예, 거기에 맞춰가지고 저희가 아까 재난구호, 사회봉사 이런 활동을 한다고 했잖아요.
네. 네네.
그 중에 또 하나가 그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사람의 생명과 관련된, 에, 활동을 하잖아요.
네.
그걸 국가로부터 위탁을 받은 겁니다, 적십자사가. 이게 적십자 이념에 맞는 활동을 국가가 어떤 다른 단체에 맡기는 게 아니고 적십자에다가 위탁을 한 거죠.
네. 네. 네.
그래서 혈액 사업은 국가 사업입니다. 아, 적십자가 위탁받아서 저희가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 거죠.
아, 그러면 혈액을 전체를 관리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어, 예.
어, 어, 그런데 제가, 음, 가끔 보면 고등학교 때도 혈액차가 오기도 하고, 뭐 그 큰 버스 있잖아요.
음.
헌혈 버스.
대형 버스.
네, 그런 것도 있고, 그런데 그런 것들은 어떻게 관리가 되는 거예요?
예, 예.
신청을 하는 건가요? 아니면, 네.
그렇습니다. 저희가 이제 삼백육십오 일 헌혈은 돼야 됩니다.
어,
예, 그래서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예, 헌혈 버스에서 하는 거.
네.
방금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찾아가는 예, 그러니까 각급 학교, 고등학교, 뭐 기관, 단체, 군대 이런 데서 이제 저희들이 어, 그 스케줄을, 일정을 잡아서 운영을 하는 거거든요. 본인들이 신청하기도 하고 저희들이 가서 날짜를 잡기도 하고 이런 헌혈을 하고 있고, 그래서 광주에는 지금 일곱 대 버스가 어, 그 운행 중에 있고, 또 이제는 우리가 직접 찾아가는 거 말고 개인이 직접 가까운 자기 그 동네라든지 마을 주변에 할 수 있도록 헌혈의 집을 또 개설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혈액원을 비롯해 아홉 개 광주 전남에 그 헌혈의 집이 있거든요.
어, 네. 어,
오늘 여기 지금 충장로 헌혈센터도 그 중에 하나입니다.
네.
예, 광주에만 이제 어, 여섯 개가 있어요.
아, 헌혈의 집이요? 어디 어디 있을까요?
예. 터미널 가면 있고, 충장로 있고, 또 저기 송정역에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첨단 또 있고, 그 다음에 아 전대, 아, 전대 용봉센터, 예.
터미널. 그리고 여기? 네. 네, 네. 첨단. 전대. 네.
그 다음에 빛고을 온내, 예, 여섯 개가 있고, 목포, 여수, 순천 얘가 이렇게 세 군데가 있습니다.
아. 어, 그럼 총 광주 전남에는 아홉 개의 헌혈의 집이 있는 거군요.
음, 예, 이게 삼백육십 일 돌아가는 겁니다, 이게. 예.
근데 광주 전남 혈액 원장님이시니까 꼭 하고 싶은 얘기가 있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뭐 오일팔 이야기를 빼놓을 수 없잖아요. 광주에서는요.
음, 적십자는 아까 그 전쟁터에서 적군, 아군 그 구분 없이 어, 부상자를 이렇게 구호하는 활동부터 시작이 됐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오일팔이 그런 좀 비슷한 상황이었지 않습니까? 그때 이제 시민군하고 우리 군인들하고 이제 교전이 있었고, 그때 이제 사상자가 생겼고, 그때 이제 그 지금 구 도청에 가까운 데가 저희 적십자 병원이 있었습니다.
네. 어,
그래서 이제 그곳으로 이제 시민군이든 뭐 군인이든 어 그 병원을 오게 됐죠.
네네.
그때 이제 저희 적십자 이념에 맞게, 물론 다른 기독병원, 전대병원도 그렇게 했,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저희들은 더 그 정신에 맞게 어, 그 활동을 했던 거죠. 그래서 어 지금 그쪽에서 또 이제 뭐가 있었냐면, 그때는 혈액원이 지금은 독립되어 있었지만은 그때는 광주 적십자 병원 부설로 있었습니다.
음, 네. 네.
그 병원 안에가 헌혈실이 있었죠.
음,
그때 이제 많은 분들이 그런 그 안타까운 상황, 그러니까 수, 수혈이 필요한 상황이 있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또 헌혈에 동참하게 됐습니다.
네네. 아,
그래서 이제 어 제가 알기로는 지금 시에서 오일팔 기념재단과 함께 해가지고 어 그 지금 옛 그 적십자 병원을 매입을 해서 오일팔 사적지로 십일 호로 지금 지정이 돼 있습니다.
네. 네. 어,
그래서 어 내년 정도에 이제 다시 리모델링을 해서 어, 모르겠습니다. 시하고 협의를 해야 되겠지만 헌혈의 집을 유치를 한다, 이런 또 계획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네, 아주 의미 있는 헌혈의 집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어쨌든 저도 어, 오일팔을 겪은 세대는 아니지만 오일팔 예전에 영상들을 보면 정말 이 헌혈이 필수적이라는 생각을 하긴 했거든요. 피를 너무 많이 이제 흘리시고 당연히 그런 사고가 많이 있었으니까 네, 그렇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 오일팔 정신을 되새기는 의미에서 광주 시민 여러분들도 헌혈에 꼭 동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음, 음. 음.
네, 어, 저희 혹시 거기에 제가 <laughs> 갑자기 오일팔 이런 얘기하다가 이런 얘기하면 좀 죄송한데요. 그 헌혈을 하면 저는 그게 제일 좋더라고요. 사은품이요.
기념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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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기념품이라고 해야 돼요? 굿즈라고 해야 되는지 기념품이라고 해야 되는지 사은품이라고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기념품이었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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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네, 초코파이 이런 거 주잖아요.
뭐 초코파이는 요즘, 요즘 세대는 제가 알기로는 옛날에는 많이 가져가려고 했는데 요즘 많이 안 가져가요.
네. 안 좋아요? <gasps>
어, 제가 알기로는 젊은일수록 뭐 이제 하나 두 개 자유스럽게 먹, 먹을 수 있도록 지금 해놓고 있, 있습니다.
네네. 우와.
그리고 이제 <laughs> 그 헌혈자 기념품 여러 가지 있는데 뭐 영화표도 있고 뭐 또 문화상품권도 있고 또 이렇게 손톱깎이 세트 이런 것도 있고 뭐 있는데, 예, 이제 그것보다는 요즘 또 이제 저희가 이야기하는 게 아까 저 헌혈을 통한 나눔 그 이야기를 했잖아요.
<laughs> 네네. 우와. 네. 네.
그 헌혈도 나눔이지만은 더블로 할 수 있는 게 이제 지금은 헌혈 기부권 이게 이란 게 있습니다.
음. 오.
그래서 기념품 대신 그 그만한 액수를 기부를 하게 되는 거죠.
네. 네.
어, 그러면 그건 그 연말정산에도 포함이 되고 국세청, 예, 그, 그 다음에 그 모금된 돈은 저희가 매년 저희가 공모를 통해서 어려운 분들한테 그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진짜 좋네요. 우와. 아, 네.
예, 그래서 이제는 헌혈하면 초코파이보다는 <laughs> 헌혈 기념품으로 <laughs> 초코파이는 드시고 헌혈 기념품 중에 어, 헌혈 기부권을 선택을 뭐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예.
네. 여러분 초코파이 선택하지 마시고 기부권 선택해 주세요.
<laughs> 예.
<laughs> 근데 그 받는 기념품 저는 초코파이는 안 갖고 싶거든요.
음.
근데 기념품 말고 다른 뭐 혜택이 없을까요, 혹시?
음. 그러니까요, 우리 에, 우리 에, 그러니까 우리 엠씨님이 갑자기 이제 초코파이 말고 기부권 하라니까 그냥 <laughs> 어, 저희가 이제 그 헌혈을 하게 되면 우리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봉사활동 시간 네 시간을 주고 있습니다.
뭐 명예 같은 거 이런 거. 네. 오.
그렇게 하고 있고, 또 이제 횟수에 따라서 뭐 삼십 회부터 시작을 해서, 어, 은장, 헌혈 유공장, 은장이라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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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십 회는 금장, 그 다음에 뭐 백 회 이상은 명예장, 뭐 삼백 회 이상은 명예대장, 뭐 이렇게 있는데, 어, 저희가 지금 옛날에는 뭐 훈장 같은 거 같은 걸 줬어요.
네. 우와.
어, 그런데 또 그게 싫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이제 유공, 유공패로 지금 전달을 하고 있고, 어, 우리 지역에서 좀 자랑할 게, 에, 칠백 회 이상 하신 분이, 어, 두 분 계시는데, 어, 최초로, 우리나라 최초로, 어, 칠백 회 이상을 하신 분이 계셔요.
네. 우와. 네. 네.
어, 그분이 이천십오 년도에 하셨는데, 어, 어, 박수.
박수.
어, 공직자로 은퇴하셨는데 칠백 회 이상을 하셨습니다.
네. 네.
칠백 회 이상. 그리고 지금 이제 연세가 이제 지나서 하실 수는 없는데 그분이 최초로 우리나라에서 칠백 회를 하셨고, 또 최근에도 이제 칠백 회 또 기업체 다니신 분이 또 하셨고, 또 오백 회, 육백 회도 이렇게 한 분 정도는 있고, 어, 은장 정도 삼십 회 하신 분이 우리 지역에, 우리 지역에 한 이십만 명이 헌혈을 하거든요. 어, 그런데, 어, 삼십 회 이상 하신 분이면 한 몇 분 정도 될 것 같아요.
어, 네.
퀴즈. <laughs>
음, 반은 될 것 같은데요. 한 번 하신 분들은 계속 할 것 같아서요.
아이고, 그러면 헌혈 걱정 없죠. 어, 에, 에.
아, 진짜요? 그거 안 돼요?
이십만 명 중에, 어휴, 반을 한다 그러면 이게 우리나라 헌혈 걱정할, 우리나라 국민 헌혈률이 오 퍼센트입니다.
한 번 하신 분은 계속.
오 퍼센트 내입니다.
아, 그거밖에 안 돼요?
예, 그렇습니다. 음, 한번, 한번 맞춰보세요. 찍-, 찍어보세요.
제가 찍어봐요?
한번. <laughs>
삼십 번 이상 한 사람?
배 이상. 예, 예.
오만 명.
이게 너무 차이가 나는데, 예, 한 천 명 정도 이렇게 됩니다.
아, 정말요?
예, 예.
그렇게밖에 안 돼요?
삼십 이상 천 명이면 합치면 삼만 명인데, 예, 예.
어,
그렇죠?
어, 진짜 그렇네요.
어, 그래서 이제 그 우리가 이제 그런 장려도 하고 있고, 일부 지자체에서는 이제 그 지역사랑 상품권을 주기도 하고요.
네.
헌혈 장려를 위해서. 또 우리 이제 광주시 같은 경우에는 공영 주차장이라든지 그 공영 공공시설을 했을 때 또 사용료도 할인도 해주고, 어, 여러 가지로 이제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예, 지금 조금 안타깝게도 지금 현재 혈액 수급이, 어, 이쯤 시-, 시기에는 굉장히 많이 하는데, 어, 코로나가 이제 우리가 지금 이제 종식이 되고 있습니다만은 그 여파가 아직도 있습니다.
네. 네.
그래가지고, 어, 지금 우리가 적정 혈액 보유 일수가 오 일인데 지금 삼 점 사오 일 뭐 이런 정도 수준이거든요.
네. 오, 오, 네.
예. 예, 그래서, 어, 이게 이제, 어, 코로나 이전보다는 지금 이십, 삼십 퍼센트가 지금 줄어들었다고 보는 거죠. 예, 대면 활동이 이게 줄어들다 보니까, 어, 아무래도 이제 이 영향을 많이 미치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코로나와 함께 이제 지금 저출산, 우리나라 출산율 나오잖아요.
어, 네. 네.
영 점 몇 그러잖아요.
네네.
팔. 근데 이게 이제 이렇게 되면 아까 고등학교 헌혈, 생애 첫 헌혈을 할 수 있는 게 고등학교 헌혈이거든요.
네. 네네.
근데 이게 이제 줄어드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헌혈 인구는 줄어들고 있고, 저희가 이제 삼십 대 이상의 중장년층 헌혈을 많이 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이제 프로모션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겠네요. 점점 이제 노년 인구가 늘어나니까 헌혈을 필요로, 수혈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은 많아지는데 헌혈을 하는 사람들은 줄어드는.
음. 어, 예. 정답을 이야기하시네. 어. <laughs> 의학이 발전하니까, 어, 뭐, 아까 저기 헌혈자는 줄어드는데 헌혈을 사용하는 육십 세 이상의 인구는 늘어나요.
네, 그렇죠. 네, 네, 수혈자는 늘어나니까요. 음,
야, 예. 공부하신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예.
그냥 아는 겁니다. 네. <laughs> 어, 어쨌든 안타까운 상황이 계속 지속될 것 같은데 여러분이 많이 참여해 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예. 음.
어, 오늘 <laughs> 저의 개인적인 궁금증도 다 풀었고요.
음.
어, 생각보다 김동수 원장님과 얘기를 나눠보니까 아, 이 혈액의 수급이 정말 정말 필요하고 지금 줄어가는 수치 때문에 정말 심각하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음. 음.
꼭 헌혈에 당장 동참을 하셔야 될 것 같고 저부터도 당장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이번에 그 공모해서 슬로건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예.
뭐 A형, B형, O형, 에이비형 이렇게 있잖아요.
비야. 음.
그래서 A, B, O를 <laughs> 활용해서 슬로건이 있다는데 저희가 마지막으로 한번 네.
예.
아름다운 비움으로 오늘도 행복한 날 되시길 바랍니다. 비움으로 오늘도 네.
아름다운? 음.
그럼 마지막으로 한번 저 혼자 하면 창피하니까 같이 해주세요.
그럼 요, 요 제스, 제스처, 제스처를 해야 된다고?
네네, 저 혼자 하면 창피하니까 같이 해주세요. 네. 시작.
예.
네.
아름다운 비음으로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아름다운 비움으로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고, 어색하다. <laughs>